어이, 나의 패밀리들.
너무 멀잖아요, 뭐.
뭐가 멀어?
안 드셔요.
딱 좋은데.
응.
아, 혓바닥 아파. 아, 눈물 나.
건배.
나는 이쁜 잔도 없어?
음.
아. 엘에이 갈비요, 엘에이 갈비요.
음. 음. 우와. 음.
어쩐지 먹자 것이 없다 했더니 살을 지가 다 잘라버리네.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놔둬야 돼?
갈비에 살이 붙어져 있어야 되는 거잖아. 야, 손을 자꾸 뜯어먹어. 다 질렸다. 이렇게 자꾸 뜯어먹으면 쉽잖아.
네.
얘는 왜 가스레인지가 없고 가스레인지 케이스만 있냐? 가스레인지 버렸나?
어떤 거야? 얘요?
응.
옥상이나 간 거 아니야?
음.
가스레인지 하나 망가져서 버린 게 그건 것 같은데?
아, 하나 지난번에 버린 것 같기도 하고, 여보.
응, 응.
오.
케이스만 남고 가스레인지 알맹이 없네?
응?
음.
맛있죠?
음.
우리 아들 추임새만 들어도 맛있는 게 느껴져. 원두막 같아. 이제 원두막이 다 삭아가지고 이렇게 엮었잖아?
응.
제가 촘촘히 갈 수가 없어.
어.
칸막이 다 이렇게 엉겨 붙어 있어가지고 삭아서.
응.
근데 저게 다 날아가면 우리가 원하는 위치로 저거를 살짝살짝 움직이면 되잖아.
지금 묶을 때 좀 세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묶을 때 세게 하지.
응.
저걸 하는 이유는 담쟁이가 밑으로 쭉 쳐져 버릴까봐 저기에 의지하고 내려오지 말으라고 얽혀, 얽히설키 엮어주는 거야. 어차피 이 천막은 나중에 삭아서 다 떨어져 나갈 거야.
응.
근데 나중에 하늘 보여. 여기 비, 오, 비 오면 여기다 파라솔 치고 있으면 돼. 그리고 그런 거 본 적 있어? 이벤트 천막. 여,
그게 뭐예요?
여기 이제 파이프 있잖아.
응?
파이프에 천막을 이렇게 당겨서 밑에서 이제 바깥으로 안 나가고 밑에서 이렇게 거는 거야.
응.
이해돼? 이런 차양처럼 밑에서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이쪽에다 묶고 이쪽에다 묶고 사각에서 묶는 거야.
음.
직사각형도 만들 수 있고 마름모꼴도 만들 수 있고 뭐 우리 마음대로 만들 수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그곳에 우산처럼 딱 펼쳐서 저 위에다 묶어서 고정을 하는 거지. 그냥 이해가 안 되면 내버려둬. 내 머릿속에 다 있어. 이것도 내 머릿속에 계속 생각했던 거야.
음.
이것도 신경질 나잖아? 나중에 저기 군데군데다가 천으로 엮어서 묶어도 돼. 야, 그거 줘봐.
뭐야, 또 있네요.
야, 그거 줘봐. 뭐가 먹고 싶어? 햄이 먹고 싶어? 단무지가 먹고 싶어?
또, 반, 반.
어? 다?
반.
반이 먹고 싶어?
아, 눈물 나. 눈 너무 아파.
자.
음, 굉장히 맛있어.
음, 이거
좋아요.
저렇게 에어컨을 틀 날씨인가? 아침부터 저렇게 에어컨을 틀고 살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음. 체질이 다르고, 조그맣고, 조그마잖아.
여름 내내 에어컨 트는데 지금 가을인데도 지금 계속 풀로 에어컨을 틀어.
나 올여름 안방에 에어컨 안 틀었어.
음, 음, 음. 와, 이거 진짜 안 빼지는데요?
응, 응.
뭐야?
공룡 방금 날라갔어.
쟤는 왜 가만히 있다가 이래?
이거요?
어. 듣기 싫어. 그리고 특히 예배 시간에.
기침 안 하려고.
이상해.
안 되겠다. 손으로 먹어야겠다.
야채전은 뭐뭐 들어갔어?
벌써.
버섯하고 주 당근.
고추 당근?
응. 양.
음. 아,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게 내 짐 그거 그거더라니까? 아니야? 그잖아. 그게 그거더라고. 오 놀라운 하나님의 뭐 그거. 담쟁이 옆에 있으면 원래 그렇게 가려워. 담쟁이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가렵게 하는 그런 독성을 내뿜어. 인터넷 담쟁이 쳐봐.
아, 아, 아. 그런 거 안 써져 있어요.
담쟁이 뭐라고 써져 있어?
밤에 펼쳐서 나는 풀떼기. 예요.
밤에?
아, 혓바닥 언제 나와요, 이거? 왜 이렇게 세게 씹었지? 구멍이 났어요.
일주일 걸려.
구멍이 났어요.
주택의 매운.
근데 네가 주택의 진가를 알기 시작하는구나.
이건 너무 심했지 않아요?
아, 나도 안 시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 점점 그래. 답답한 게 점점 싫어진다.
두 사람 없이 나 혼자는 이상하잖아요.
응?
두 사람 없이 나 혼자 이러고 있으면 이상하잖아. 배문이.
동네 동생들 불렀겠지. 동네 동생들. 밥 먹자. 우리 전 해 먹을래? 차 한잔 마실까? 그러고 불렀겠지. 동네 동네 밖에 저 <coughs> 남의 집 모퉁이 그 토방에 앉아서 양지 바른 데서 이야기하는 아줌마들 얼마나 많은지 알아?
엄마 안 익었는데요?
응, 버려.
응, 그럼 먹을래.
넌 배탈나.
이미 지금 한 세 개 정도 안 익은 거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살살 안 했구나.
화단에다 담쟁이 하나 심어가지고도 이렇게 기분이 좋으니.
음, 고추장아찌 너무 맛있다.
나는 그날 아침에 그 내 마음의 감정 상태가 지금도 생각나.
그날이 뭐야?
담쟁이 요 새끼손가락만한 거 뽑으러 저 담, 전봇대에 갔을 때. 컴퓨터 가게 바로 옆에 있잖아. 전봇대. 옛날에 거기다 다 쓰레기 버렸잖아.
음,
거기 왔다 갔다 하는데 전봇대를 타고 오르는 새끼손가락보다 더 얇은 담쟁이가 한 이, 삼 미터? 일, 이 미터 정도 된 담쟁이가 있었거든.
음.
그걸 내가 가가지고 뽑았어.
음.
산삼뿌리처럼. 그러니까 길이는 한 이 미터 정도 되고 뿌리는 한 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된 거 한 뿌리 갖다가 내가 여기다 심었거든.
그게 지금 이거예요?
어.
그랬나?
어. 그냥 그날 아침 내 감정 상태, 난 당신한테 말하고 왔는데 내가 가서 담쟁이 하나 뽑아올게. 야, 여기 가니까 전봇대 담쟁이 정말 이쁘게 타오르더라. 내가 휴게소 다닐 때마다 고속도로 도로 그 방, 방음벽이라 그래, 뭐라 그래? 거기에 담쟁이 되게 이쁘게 올라오잖아. 중앙시장 아니죠. 종합운동장 가다 보면 거기 담쟁이 진짜 이쁘잖아. 그런 거, 응.
팔문동 그, 그,
그런 거 볼 때마다 아, 우리 집에 담쟁이 하나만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가가지고 야, 내가 담쟁이 하나 뽑아올게. 어, 그거 갖다 뽑아가지고 심었는데 이게 이렇게 이쁘게 온 지붕 다 뒤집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데가 또 하나 있고 또 다른 데 또 하나 있고 계속 생기는 거야. 대박이지.
조금 남았는데 마셔 할까?
아, 그래요? 살쪄요. 지금 이미 삼 킬로그램 쪄 있을걸요?
여보, 먹기 전에 한 거에 지금 다시 시작하면 얼만큼 해야 돼?
오늘 밤 열한 시.
여기 끝에까지 엮으잖아?
음.
그러면 여기 중간으로 해서 여기도 다 와야 돼.
맨 끝에는 왜 안 갔어요?
못 간다니까?
왜?
천막이 쇠에 다 엉겨 붙어갖고 안 떨어진다니까? 그거를 내가 뜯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다 부스러져 찢어져 버리고 깨져버리고 터져버린다니까?
끈만 돌리면 되지 왜 천막을 뜯어요?
물티슈 한 장 줘볼래? 설명을 정확하게 해줄게.
저 이 대하고 천막하고 딱 붙어 있어요?
어, 어.
안 떨어져? 왜 안 떨어져?
뗄 수 있어. 뗄 수 있는데 떼면 어떻게 되냐면 가운데 저렇게 다, 다 삭아가지고 건들면 다 부스러진다고.
음. 아.
너 여기 딱지 입어가지고 손톱으로 이렇게 딱 긁으면 부스러져서 떨어져 버리듯이 그렇게 된다고.
음.
이해가 안 돼?
이해됐어.
그래서 건들 수가 없다니까? 그래서 지금은 그냥 요 상태로 내버려 두고 그냥 얼키설키설키 대충 해놓고 나중에 얘가 이제 다 망가질 거 아니야. 어? 우리가 지금 고민하는 게 이게 다 망가질 거를 고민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제 다 망가지면 어떻게 되겠어? 바깥에서 다 부스러진 걸 다 뜯어서 해체를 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뼈대만 남겠지.
음.
뼈대가 남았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음.
담쟁이가 밑으로 다 쳐져버리잖아.
음. 음.
응?
음.
담 밑에 있는 담쟁이처럼, 저 대문 앞에 있는 것처럼 그걸 바깥에다 이, 위에가 이렇게 얼키설키라도 노끈이 있으면 걔가 감아가지고 의지를 할 거 아니야. 응?
음.
그럼 밑으로 떨어져 있는 건 가위질 다 해버려도 계속 타고 새순이 나고 새순이 나고 새순이 나고 할 거 아니야.
오케이. 음.
그리고 시연이가 아침에 맨 마지막 견적을 뽑았는데 요 얘네들의 맨 마지막에 그림은 어떤 상황이냐면 다 없어지는 거야. 철제고 지랄이고 다 없어지는 거야. 다 해체.
철제가 없어져요.
철제도 어느 순간에는 다 썩지. 철제도 다 썩어. 저기다 뭐 시멘트 콘크리트로 뭐 보강할 거야? 뜯어내야지. 바람에 뭐 휘청휘청 하거나 뭐 그러면 뜯어내. 안 그러면은 또 방법이 있지. 썩은 데를 잘라내고 용접해서 다시 또 보강하는 거지.
아, 왜요?
잘 먹는구나.
아, 음, 아,
나 과일은 손도 안 대는데 누가 다 먹었냐?
음, 음,
어?
음, 음.
뭐 먹었는데 먹, 먹은 거야?
자두하고 포도.
난 자두하고 포도가 있으면 자두를 먹겠어.
물티슈
손은 이걸로
아, 혓바닥 때문에 말 달라.
손 좀 먼저 닦아. 이걸로 먼저 닦아.
와, 혓바닥 진짜 아프다. 아,
일주일은 지나야 안 아파.
아, 밥 먹을 때마다 눈물이 막 찔끔찔끔 나와요.
짠 게 들어가니까.
와. 그리고 이빨이랑 딱 마주치는 부분이잖아요. 혓바닥을 조금만 움직여도 이빨 다니까.
입 한 번 더 닦고 손 한 번 더 닦아.
아, 으아, 매워. 아, 배부르니까 참.
다른 데 가서 어른 앞에서 그 모양으로 하면 진짜 싸가지 없는 거야. 아무리 생년장이라.
절대 어른들 앞에서 그러는 거 아니야. 남 앞에서. 어?
네.
근데 그게 너무 습관화되면 아무 데서나 나온단 말이야.
저 오빠 앞에서만.
음.
아빠도 방구 똥똥 끼잖아요. 가족 앞이니까.
아니 우리 밖에서 안 하는데 너는 <clears throat> 하잖아.
좀 밖에서 안
꼭 하고.
속 트름으로 뭐, 뭐 이걸 어떻게 해요? 그럼 엄마 트름을 안, 절대 안.
오케이.
그래갖고 밖에서는 입 다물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뭐 해가지고 입안에 가스가 가득 찼는데 그럼 입 벌리면 뭐 하고 이렇게 나오지. 그럼 어떡해.
딱 맞아야 교육이 쉽게 되는데. 네가 하는 말 다 맞다니까? 응? 네가 하는 말이 다 맞아.
응.
그러니까 내버려 둬. 근데 아버지가 하는 말을 요점을 잘 간략하게 설명을 다시 해봐.
사람들 앞에서는 그러지 마라.
간단해. 그거야.
그래서 제가 아까 아빠 엄마 앞에서만 하고 밖에서는 안 나오고.
네, 아버지. 밖에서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조심해서 할게요. 그렇게 하면 예의 없는 거 저도 잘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말이 끝나. 뭘 거기다 대놓고 뭐 엄마는 무엇이 어쩌고 저쩌고. 어? 이해가 안 돼?
됐어요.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교육의 목표로 다가오는지 그걸 알아야 올바른 학생이라는 거야.
사람들 앞에서는 안 그래도 돼요.
그래.
학교에서 선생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야.
그거를 말해주고자 말을 한 거야.
대들면 안 돼. 아, 알겠습니다.
근데 무엇이 어쩌네 저쩌네 네 말을 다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다니까.
네.
무슨 말인지 다 알아. 그러니까 내 앞에서 끄 해도 버르장머리 없이 싸가지 없이 개새끼가 아버지 앞에서 그러면 쓰겠냐 이렇게 말 안 하고 내버려둬.
네.
근데 알고 있으라 이 말이야. 그럼 넌 다 알고 있다며. 그럼 그걸 말을 하면 돼.
네.
아버지 저 잘 알고 있어요. 다른 사람 앞에서는 예의 없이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요. 가족들이라 편안해서 그냥 저기 하는데 저 사실 아버지 무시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말하면 되잖아. 뚫린 입이라고 다 말하라고 뚫어져 있지. 말하지 말라고 뚫어져 있겠어. 응? 근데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원하는 그 목표치에 가야 될 거 아니야. 학교 선생님이 뭔가 교육을 시키려고 집에서 정해가지고 올 거 아니야. 오늘 학생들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교육을 시켜야지 하는데 그게 못 돌아오고 계속 이상한 소리 하면은 데리고 가겠어?
네. 아니요. 근데 그거 씨 있는 거 아니에요?
응, 아빠는 잘 드셔. 너도 어렸을 때는 포도 씨 있는 거 막 씹어 먹어가지고 눈 뜨자마자 포도 달라고, 포도 달라고.
아니, 씹어먹질 않, 씹어먹질 않고 지금은 삼켜요, 그냥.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래서 포도를 너무 많이 좋아해서 엄마가 포도를 많이 샀어.
저 씹으면 너무 써요. <clears throat> 알아요, 기억나요.
근데 어느 순간 또 안 먹어.
맞아요, 못 먹어요.
콩도 먹었다 안 먹고 멸치도 먹었다 안 먹고.
지금도 콩자반은 먹어요. 콩자반이 그거 아니에요? 그, 뭐야, 뭐예요? 뭐라 해요? 검은 콩.
콩을 간장에 졸여가지고
네, 간장에 졸인 게 콩자반이잖아요. 콩자반 지금도 먹긴 해요. 있으면 먹어요. 해달라고 안 하는 거지.
어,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어, 배불러. 일 마저 하세요. 음.
이거 롤 두 개는 하지 말고 요 하나만 다 엮어놓고 하나는 포기. 다음에 하자. 응?
듣던 중 오늘 제일 건강한 소리였어.
아, 이렇게 먹고 한숨 자야 되는데.
조금만 하고 자.
햇빛만 있었으면 나 바로 옥상에 올라갔는데.
그렇게 되면 저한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해가 잘못 온 거지.
아, 해가 있었으면 이걸 안 하고 아빠가 선 태닝 하셨겠구나.
해가 잘못 온 거야.
해 있는데 무슨 소리예요?
약간 흐리네요.
에이, 내가 말하는 거는 나를 은혜롭게 감싸는 햇볕을 말하는 거야.
아빠 오늘 교회 오랜만에 갔다고 은혜롭다는 말 지금 쓰신 거예요?
그랬나?
네. 아빠 은혜롭게 햇살이 비추는 그의 빛을 원하시겠네요.
너의, 너의 이해를 돕게 하기 위해서 빠르게 이해시키기 위한 방편으로 써준 거야.
사진 좀 단톡에 빨리 올려라. 아까 오토바이랑 교회에서 찍은 거랑.
아빠 양치하세요.
일하고.
주둥아리로 싸가지 없이 야, 네가 칫솔 갖다 양치해라 이렇게 말하지 말고 아버지 제가 칫솔 가져올 테니까요.
아, 양치하실래요?
네.
네.
이 단 옆차기로 기대기서부터 버튼 쪽으로 이쪽에 가격을 해불기 전에
양치하시겠습니까?
뭐냐?
아, 네.
내일 다이소가 문을 여나?
왜?
샤워기 물이 안 나와. 쫄쫄쫄. 바꿔야 돼 이제.
무슨 말이야?
샤워기 호스에서 물이 쫄쫄 나와요.
아빠 샤워기 한번 좀 이따 써보시면은 화낼걸요?
어, 나 화장실 급해.
난 잘 썼는데 왜?
아니야. 오늘 아침 계속 그래, 지금까지.
많이 심각해요.
여보, 일어나세요.
문제가 있어.
시원아, 이거 갖다 줘.
네.
그리고 시원이 저 가스 저 안쪽으로 치워라. 이렇게.
네.
잘 먹었습니다.
음.